안녕하세요. 저는 조각과 빛 그리고 그림자로 작업을 하고 있는 엄익훈 작가입니다. 제 작품은 조각과 빛 그리고 그림자를 통해 유기적인 관계를 맺습니다. 초기 개인전에서 보여준 금속 성질을 다루거나 혹은 물리적 특성을 이용한 방식을 다루었었는데요. 그것은 입체 공간에서 놓여져 있는 재료와 공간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을 회화에 비해서 조금 더 현실적인 면이 없지 않아 많이 작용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재료에 대한 그 특성만으로는 한계점이 있다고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것에 대한 가능성을 열어두고자 조금 더 폭넓은 요소를 도입하게 되었는데요. 그것이 빛이라는 요소입니다. 그래서 조각과 빛이 만남으로 인해서 제가 갖지 못한 한계점을 극복하고 가능성을 통해서 또 다른 세상을 바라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제 작품의 철학은 실상과 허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3차원의 입체와 2차원의 일루전, 그리고 미술의 어떤 장르, 어떤 철학을 서로 넘나드는 그런 공간을 표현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것은 어떤 한계를 규정짓는다기보다 조금 더 확장된 영역으로 나아가는 방식이라고 생각이 들었었고요. 그것이 기초가 돼서 지금의 작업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네, 이번 전시 컨셉은 달빛 고요한 아름다움입니다. 달빛은 누군가를 그리워하게 되고 사람들의 감정을 이끌어내게 합니다. 문학작품에서도 보면은 달빛에 대한 주제들이 많이 거론되기도 하죠. 이러한 부분들을 봤을 때는 달빛에 대한 그런 아름다움을 충분히 느끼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은은한 빛이 만드는 그림자의 일루전을 통해 사람들의 고단함이나 어떤 외로움에 대한 감정을 달빛이 그 감정을 대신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형식의 온라인 전시는 처음 경험해 본 거라서요. 사실 많이 긴장을 하게 됐었습니다. LG 시그니처 온라인 전시를 통해서 제가 바라보고 느끼는 것은 이러한 특이점들이 존재한다라는 거고요. 또 하나 감상자들이 어떻게 온라인 전시를 통해서 제 작품을 바라볼까라는 막막한 두려움도 있었습니다. 미술관의 문턱이 높다고들 하는데 이러한 온라인 전시를 통해서 미술관 전시가 관객들하고 소통이 되고 친숙하게 다가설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었고요. 온라인 전시 혹은 오프라인 전시, 또 다른 어떤 관객들하고 만나서 상호 소통을 할 때 제 작품에 대한 철학을 함께 이해해 주시고 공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